보행자는 걸어다니는 빨간불입니다. 빨간불을 보면 정지하는 게 상식이죠. 그런데 이 당연한 상식이 차들이 붐비는 도로에서는 쉽게 통하지 않는 모양입니다. 어린이 교육 사업을 하는 하정백 씨, 충격적이었던 그날의 블랙박스 영상을 보내왔습니다.
사고가 날 수도 있었던 아찔한 상황이었죠.
퇴근하는 차들로 붐비는 부산의 한 삼거리. 점멸 신호를 따라 서행하면서 전방 차량을 뒤따르던 제보자. 자, 곧 횡단보도가 보이는데요. 길을 건너기 위해서 손을 잡고 서 있는 저기 엄마와 아이가 있습니다. 두 사람이 길을 건널 수 있도록 멈춰선 제보자.
아무래도 애기도 어리고 하니까 안전한 상황일 때 건너고 싶은 부모 마음이니까 계속 건너시겠지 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
그런데 모녀는 한참 동안이나 길을 건너지 못했습니다.
조금 화가 나더라고요. 왜 사람이 지나오는데 안 설까? 어차피 앞에 신호 때문에 못 가고 있는 상황인데 굳이 그걸 횡단보도까지 침범을 해서 신호를 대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?
결국 제보자가 조치에 나섭니다.
지나가세요! 지나가세요! 지나가세요!
자, 그제야 엄마와 아이가 발을 떼는데요. 아, 이러다가 오, 사고라도 나면 어떡할까요?
깜짝 놀랐어요. 반대편 차량이 그렇게 안 서고 갑자기 그렇게 오길래 거의 진짜 한 일, 이 미터 앞에까지 왔을 때 이게 멈춰서더라고요.
두 사람이 사고 없이 무사히 건너는 모습을 확인했지만 제보자는 잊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했다는데요. 아이가 길을 건너지 못하고 있을 당시 차를 향해 신호를 보내왔다는 건데요. 제보자에게 먼저 지나가라는 의미의 손짓이었습니다.
그걸 보고는 더 마음이 짠해지더라고요. 그 아이는 당연히 횡단보도에서 보호를 받아야 되는데 건너는 것 자체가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잘못된 인식을 가질 수도 있다는 게 너무 안타깝습니다.
해당 삼거리에서 아이에게 먼저 길을 내준 차가 많지는 않았던 모양입니다. 이곳을 이용하는 보행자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봤습니다.
좀 위험합니다, 이 도로는. 여기 저도 신호등이 좀 됐으면 좋겠는데 맨날 점멸등으로만 그냥.
지나갈 때 한번 보세요. 서주는 차가 몇 대나 있는가. 그게 문제죠. 서주는 차가 거진 없어요.
사람이 아닌 차가 우선이 돼버린 횡단보도. 비단 이곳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사실이 참 씁쓸해집니다. 그렇다면 점멸 신호로 운영되는 횡단보도에서 보행자는 어떻게 행동해야 안전할까요?
보행자는 건너고자 할 때 운전자에게 제스처 등을 활용을 해서 횡단 의사를 적극적으로 표시해서 정지를 유도하고 정지한 것을 확인 후에 건너시는 것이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보행자가 이제 건너려고 할 때나 건너고 있을 때 운전자가 횡단보도 앞에서 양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보행자의 안전이 가장 우선시돼야 하는 횡단보도. 사고 다발구역이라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는 운전자의 배려가 필수입니다. 네, 아, 이건 좀 너무하지 않습니까? 지나는 차량들 눈치를 보느라고 길을 건너지 못하다니요. 횡단보도 위에선 무조건 사람이 우선입니다. 그리고 차도와 인도가 분리돼 있지 않은 골목길에서는 차량이 더 조심해서 운전을 해야겠습니다.